게임스탑 숏 스퀴즈로 시장 전체 붕괴될 수도. 게임스탑에 대한 다섯 번째 이야기고요. 2021년 2월 1일 투자와 관련된 뉴스가 생기면 삐용삐용 레카를 타고 출동하는 투자 레카왕 김단테입니다. 진짜 게임스탑 이제는 다 아는 이야기가 돼버렸죠. 게임스탑이 지금 정말 미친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벌써 게임스탑과 관련돼서 네 번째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거 레카 몰기 참 힘듭니다. 레카를 지금 네 번째나 출동했더니 이번 주 내내 거의 뭘 했는지 저도 모르겠어가지고, 주식시장은 원래 어땠는지, 코스피가 원래 어땠는지 생각이 안 나서 너무 많은 정보들이 한 번에 나오고 그것들을 또 숙지하고 따라가느라 힘들었는데 4개를 찍었죠. 특히나 가장 개인적으로 차마스 인터뷰가 나중엔 아마 차마스 인터뷰 후일담 얘기도 할 건데 너무 대박이 나니까 오히려 그 다음 영상들을 만드는 게 되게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런 생각들도 있었고, 어쨌든 오늘 다섯 번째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언제나 그렇지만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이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자료를 조사하다 보면 약간 틀릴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한국 분들이 팝콘 먹으면서 구경하는 느낌으로 보실 줄 알았더니 정말 의미 있는 자금을 가지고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는 그런 부분들은 전 충분히 존중을 하지만 내 돈은 또 소중하니까 그런 마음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게임스탑에 대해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좀 짧게 정리를 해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기관 투자자들이 공매도 하고 있던 게임스탑이라는 주식에 대해서 주목하게 되면서 이 사건이 생기게 되었죠. 그래서 특히 게임스탑을 공매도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던 시트론 리서치나 멜빈 캐피탈 같은 곳에 대항해서 개미들이 지금 게임스탑 주식을 마구마구 사들였고, 그래서 게임스탑의 주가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이제 주가가 급등하자 이제 멜빈 캐피탈 같은 경우 곳은 이제 시타델이나 포인트 72에 지원을 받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급등을 했죠. 그 즈음에 사람들한테 더욱더 이 사건을 불을 지른 게 로빈후드를 비롯한, 여기서 제가 브로커라고 말하는 거는 그냥 우리나라로 치면 증권사예요. 우리가 증권 매수 매도를 직접 못 하잖아요. 중간에 어떤 사람을 껴야 되는데 개인이나 기관 입장에서 늘 중간에 어떤 그 매수 매도를 도와주는 그 매개체 중간자들이 필요한데 이제 그걸 브로커라고 하거든요. 미국에서는 로빈후드가 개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앱인데, 여기서 게임스탑의 이제 매수를 금지를 하면서 더욱더 이 사건에 불을 붙였어요. 그래서 장중에 게임스탑이 대폭락을 했었고, 그날 투자자들의 강력한 반발이 이어져서 다음 날에는 이제 로빈후드에서도 조금 매수를 허용해주고, 그 다음엔 어쨌든 또 다시 1월 29일 기준으로는 이제 게임스탑이 다시 약간 주가가 올라서 325불이 된 상태죠. 오늘 좀 다양한 이야기들을 볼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이 사건에서 유명해진 deep fucking value, 대해서 한번 볼 거고, 이분들 공매도했던 회사들 후일담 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숏 스퀴즈 운동이 시장 폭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 골드만삭스가 리포트를 썼는데 어떤 논리인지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관심사, 사람들의 새로운 관심사는 어디에 또 향해 있는지, 그리고 정작 이익을 본 사람들이 누가 있는지, 뭐 기타 등등 한번 얘기를 해볼 겁니다. 자, 월스트리트 베츠가 진짜 미쳤죠. 월스트리트 베츠가 원래 가입자가 100만 명, 200만 명 이 정도였는데 지금 700만 명이 넘게 올라갔어요. 가입자가. 아마 제가 캡처하고 이 영상 올라갈 때쯤에는 뭐 800만 명을 돌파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뭐 DC 인사이드의 주겔 같은 곳인데 정말 엄청난 커뮤니티 하나로 자리를 잡았고요. 이 숫자를 보시면 더 아실 것 같은데 게임스탑의 주가만큼이나 월스트리트 베츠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도가 올라갔어요. 가입자 상승률이고 이거는 comment per day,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활동을 하느냐인데 지금 미쳤죠. 네, 월스트리트 베츠에 하루에 올라오는 코멘트도 미쳤습니다. 자, 그리고 뭐 방금 들으셨겠지만 로빈후드가 매수를 금지하는 바람에 사람들이 진짜 화가 났고요. 물론 매수를 완전 금지한 건 아니고 소수 수량에 대해서 일부 수량에 대해서 뭐 한 주냐 뭐 다섯 주냐 어쨌든 아주 작은 숫자를 매수할 수 있게 허용을 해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완전 금지는 아닌데 엄청나게 제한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야, 너네들 그냥 다른 브로커 회사를 써라. 로빈후드 쓰지 마라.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가장 많이 지금 수혜를 보고 있는 게 뭐 피델리티나 아니면 위블 같은 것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이번에 게임스탑 사태에서 개인들의 매수가 금지됐고 기관만 허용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그거는 팩트는 아니고요. 엄밀하게 말하면 로빈후드를 비롯한 몇몇 브로커들, 우리나라로 치면 몇몇 증권사에서만 금지가 된 거고 다른 증권사, 다른 브로커를 쓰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무조건 개인은 다 금지됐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이제 약간 논리의 비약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사람들이 피델리티로 향하고 있고, 뭐 저는 결국 그런 점에서는 로빈후드 매수 금지가 그렇게 영향을 줄까? 뭐 잘 모르겠어요. 이런 큰 대세에는 영향을 오히려 안 주거나 역효과가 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즈음에 이제 또 재밌는 글이 또 하나 올라왔는데, 우리가 계속 공매도 잔량을 추적하고 있었잖아요. 뭐 short interest라고 해가지고 공매도 한 그 물량이 얼마나 많이 남았는지를 추적을 하고 이걸 공개하고 있는 업체가 사실 S3라는 이 데이터 업체, 금융 데이터 업체였는데, 아, 얘네 좀 수상하네, 이런 글도 올라왔어요. 요 글을 간단히 볼 건데, 일요일만 해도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 그림이 좀 잘리긴 했는데 short interest, 그러니까 공매도 잔량이 여전히 높아서 아, 아직 커버링 하고 있는 것 같지 않다. 그러니까 커버를 한다는 거는 내가 빌린 주식을 되사서 갚는 거를 커버라고 하거든요. 야, 아직 얘네들이 빌린 상태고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제 S3의 얘기였는데, 이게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날 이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3시간 뒤에 야, 새롭게 우리가 발표할 게 있어 라고 뭔가 어떤 글이 이게 쭉 올라왔는데, 요 글을 살짝 보시면 어떤 내용이냐면, 영어가 너무 길죠? 영어가 너무 길어서 머리가 아프니까 간단히 제가 요약을 해드리면, 이건 제가 원문이 뭔지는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근데 뭐 어쨌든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알고리즘을 봤더니 게임스탑이 공매도된 수량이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short sellers trim and liquidate their holdings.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공매도 세력이 커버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주식을 많이 공매도 세력이 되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세한 건 이제 월요일날, 미국 시간으로 월요일날 발표를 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뭐 그건 제가 뭐 커뮤니티에 공유할 수 있으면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무슨 얘기냐면 S3 입장에서 보면 일요일날 숏 커버링을 안 하고 있다. 공매도 세력들이 숏 커버링을 안 하고 있다고 했는데 몇 시간 뒤에 야, 숏 커버링 좀 한 것 같은데 라는 데이터를 했고, 그 데이터의 차이도 너무 커. 지금 S3라는 데이터 업체에서 발표하는 공매도 주식수가 반토막이 났어요. 원래 공매도 되는 수량이 대략 58 밀리언, 그러니까 5,800만 주 정도 공매도 됐다고 했는데 30 밀리언 정도, 그러니까 3천만 개 정도 물량만 공매도가 된 것 같다라고. 아니 갑자기 하루 만에 이렇게 공매도 되는 수량을, 하루도 아니죠, 몇 시간 만에 공매도 되는 그 수량이 줄어들었다라고 발표를 한 거. 유동 주식 대비 공매도 잔량이 퍼센트 뭐 110% 이 정도가 아니고 60%다라고 하는 게 지금 S3라는 데이터 업체의 발표예요. 너무 극단적으로 가지 않았나? 근데 뭐 물론 이제 데이터가 너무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이걸 추적하는 과정에서 어떤 오류를 발견해서 이럴 수도 있고, 뭐 이 중에서는 음모론도 있고 팩트도 있겠지만, 어쨌든 일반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뭐 하나도 지금 석연치 않은데 계속 석연치 않은 상황이 좀 벌어지고 있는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뭐 물론 어쨌든 저는 늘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이 업체가 단순한 실수를 한 거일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저는 균형의 수호자니까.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또 공매도 대표적인 세력이었던 시트론 리서치가 발표를 했죠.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공매도 같은 거 하지 않고 이제 롱만 하겠다. 주식을 사서 보유하는 것만 하겠다. 이제 이 길로 들어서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시트론이라는 회사는, 우리 회사는 기관에 대항하고자 해서 만들어진 회사였는데 우리도 하다 보니까 우리도 결국에는 그런 기관이 됐다. 나는 이 청운의 꿈을 안고 이상을 실현하려고 어떤 그 나쁜 그런 세력들, 나쁜 기관들에 대항하고자 회사를 만들었는데 결국 나도 그런 사람이 됐다라는 좀 자아성찰적인 고백을 좀 했었고요. 원래 가장 대표적으로 게임스탑을 공매도했던 시트론 리서치는 완전 뭐 백기투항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그 즈음에 또 멜빈 캐피탈, 예. 멜빈 캐피탈은 이 1월 성적이 나왔는데 53%가 날라갔대요. 와, 53%가? 와, 이게 말이 되나? 와, 멜빈 캐피탈 53%를 한 달 만에 날렸다고 이제 발표가 됐고요. 엄청난 정말 멜빈 캐피탈의 타격을 입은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시타델이랑 포인트 72에서 뭐 한 3 billion 달러, 한 3조 원 정도 구제금융 받았다고 했잖아요. 다 날려 먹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제 그런 얘기가 있고요. 제가 가끔 언급하는 이 Twitterian인데 페릭 파텔이라는 분께서 약간 조롱을 했죠. 야, 너 한번 상상을 해봐라. 야, 수십 명이나 되는 MBA나 박사급 인력을 데리고 막 six figure salaries, 그러니까 엄청나게 받을 텐데 성과가 한 달에 마이너스 53%라니 크크크 뭐 이런 거죠. 이렇게 좀 비웃었었고, 그 다음에 또 그 즈음에 나왔던 약간 충격적인 리포트 중에 하나가 골드만삭스의 이제 워닝, 경고. 이 숏 스퀴즈가 계속되면 전체 시장이 큰 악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레포트를 했는데, 요 짤이 딱 그걸 상징을 해요. 짤이 뭐냐면 도미노잖아요. 도미노가 이렇게 넘어지는 걸 말하는 건데, 이게 이제 게임스탑이라면 이 게임스탑 때문에 이 도미노 이펙트로 전체 시장이 다 망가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저도 한번 팩트 체크를 좋아하니까 한번 읽어봤죠. 그래서 봤더니 데이비드 코스틴이라는 분께서 쓰셨는데, 이제 이분이 최근에 공매도가 많이 됐던 주식들의 성과가 엄청나게 좋았고 최근 3개월 동안 98%나 수익이 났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또 여러분들이 요 성과를 보시면서 최근에 가장 좋은 성과가 난 건 맞는데 뭐 성과가 이렇게 안 좋을 때도 있다라는 거, 많이 공매도 된 게 망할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다라는 점은 살짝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살짝 보시면 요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Most shorted stock, 가장 공매도 많이 된 게 지금 급등 중인데, 거꾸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면 특히나 헤지펀드들이 롱 숏 전략을 많이 하기 때문에 헤지펀드가 가장 많이 좋아하는 주식 모음들이 있나 봐요. 골드만에서 알고 있는 그런 주식들의 모음들을 봤더니 그 주식들, 헤지펀드들이 많이 롱 포지션 홀딩하고 있는 주식들은 지금 현재 많이 급락했더라. 이 두 가지를 봤을 때 물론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공매도 된 것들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현재 갖고 있는 주식을 팔아서 그런 상황을 메꾸는, 혹은 마진콜 같은 걸 당할 수 있으니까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것들을 팔아서 캐시 아웃을 하는 그런 현금화하는 그런 상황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어떤 상황이냐면 이게 gross exposure라고 해서 시장에 얼마만큼 노출이 됐는지, 다시 말하면은 롱 숏을 다 합친 거긴 한데 어쨌든 얘네들이 얼마나 많은 레버리지를 시장에서 쓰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부채를 끌어다 써서 투자를 하고 있는지인데, 여전히 지금 2021년 현재 헤지펀드들은 수많은 레버리지를 끌어서 시장에 쓰고 있기 때문에 숏 때문에 이런 헤지펀드들이 계속 박살나서 자신들이 롱 포지션에 있는 것들을 계속 갖다 팔면, 기존에 사실 이 헤지펀드들이 원래 롱으로 갖고 있는 게 시장의 주도주들인 경우들도 되게 많아서 시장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리포트고요. 이런 상황이 딱 정확하게 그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뮤추얼 펀드라고 해서 뮤추얼 펀드는 일반적인 그냥 우리나라로 치면 공모형 주식 펀드 같은 건데 이런 공모형 주식 펀드는 보통 숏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long only. 내가 그냥 주식을 갖고만 있을 수 있고 공매도는 못 하는데 그런 공매도를 못 하는 대형주 펀드들은 이번 주에 마이너스 2% 손해가 났는데 롱 숏 공매도도 하는 헤지 펀드들의 지표를 봤더니 얘네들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7%가 이번 주에 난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큰 손해를 봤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롱 숏을 같이 하는 게 이제 헤지 펀드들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많이 하는 전략인데 이 숏했던 것들이 계속 문제가 생기면서 이게 결국에는 시장 전체에서 큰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라는 게 이 문서의 분석인데 뭐든지 그렇지만 이 문서가 막 무조건 마켓 크래쉬가 온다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고 뒤에 보면 부양책 으로 관련된 또 돈들도 들어오고 하니까 이제 그런 거 받으면은 또 리테일들이 더 시장을 부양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사실 있어요. 하지만 타이틀을 달다 보면 가장 자극적인 부분만이 타이틀을 달리게 되죠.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이걸 듣자마자 이 생각하겠죠. 야, 너네 헤지펀드랑 한패잖아. 헤지펀드 그 자체잖아. 너네 월스트리트 그 자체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어쨌든 이해관계자가 올린 레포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는 이제 예측을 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니까 저 따위가 이제 시장에 예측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아직까지는 뭐 금융시장 전체에 영향을 준다라고 보기는 좀 너무 이른 단계라고 생각은 합니다. 절대 뭐 영향을 안 준다라고 뭐 제가 단언할 능력도 안 되고 단언할 수는 없는 것 같고, 다만 지금 정도로서 뭐 전체 시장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긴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극도의 반감이 그게 달하고 있는 상태긴 하죠. 근데 뭐 어쨌든 저 사실 이 밈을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다크나이트에서 나온 거더라고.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이 딱 이거 아닙니까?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이 조커의 마음, 다크나이트의 조커의 마음처럼 그냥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메시지를 보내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이런 마음에 계신 분들이 어쨌든 많은 것 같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자체는 뭐 괜찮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의 계좌는 또 그 계좌대로 소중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인지를 하시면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든 반란을 이끌었다고 하는 이제 대장 개미가 인터뷰를 했었죠. 그래서 Deep Fucking Value 분 이제 키스 질이라는 뭐 보험사 직원이고 또 예전에 뭐 달리기 선수도 했는데 역시 이분도 꿈이 이제 집 한 채 짓는다고. 역시 부동산이고 원래 자기가 트랙 선수, 육상 선수여서 집에다가 트랙을 놓는다고 그런 꿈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멋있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근데 이분이 이제 알고 보니까 유튜버더라고요. 저랑 비슷한 유튜버고 Roaring Kitty라는 유튜버인데 구독자가 26만인데 참고로 제가 이분 처음 유튜브 봤을 때가 21만이었거든요. 구독자가 지금 5만 명 늘었어. Roaring. 참고로 이 Roaring Kitty가 뭐냐면 kitty는 고양인데 roar가 이거거든요. 와 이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분 영상들을 좀 찾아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여러분들도 요 레전드 영상이 2020년 7월에 올리신 영상이 있거든요. 내가 왜 게임스탑에 투자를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2020년 7월에 올렸는데 정말 너무 좋아요, 이 영상이. 저는 맨 처음에 이 Deep Fucking Value, 이 레딧의 유저고 계속 2019년부터 계좌 인증을 하셔서 자신의 큰 재산을 투자하셨던 이분이 저는 맨 처음에 되게 가볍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뭐 인생 몰빵하지, 야 잡주의 인생 몰빵하는 그냥 운 좋은 사람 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솔직히 이 영상 보고 생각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이분이 운이 없었다는 건 아니지만 이분의 투자 thesis, 자기가 왜 게임스탑을 투자하는지를 설명을 정말 거의 한 51시간에 걸쳐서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좀 진지하게 하신다면 개인 투자자로서 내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너무 좋은 영상이었고, 제가 이것도 링크를 밑에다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살짝 쭉 한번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어떤 식으로도 얘기를 하냐면 내가 이거 몇 주 동안도 얘기할 수 있다. 내가 게임스탑 왜 샀는지 몇 주 동안 얘기할 수 있고, 중간중간 좀 좋았던 부분들이 보면은 Scion Letters나 아니면 Hestitia Permit Letters, 그러니까 헤지 펀드들이나 유명 기관들이 게임스탑에 대한 어떤 코멘트를 어떤 걸 남겼는지, 유명 투자 회사들이 게임스탑에 대한 코멘트를 어떻게 남겼는지를 하나하나 다 읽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eking Alpha라고 해서 또 미국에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는 그런 커뮤니티라고 해야 되나? 어떤 미디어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도 또 다양한 article들을 읽어 보셨다고 합니다. 재무제표 당연히 다 알고 있고요. 게임스탑 bankruptcy, 게임스탑이 뭐 부도가 난다는 얘기 너무 많지만 게임스탑이 절대 부도가 날 리가 없다. 내가 얘네들 유동성을 다 체크하고 있다. 요즘에 게임은 다 다운로드 받는 거 아니야? 게임 누가 디스크를 요즘 사냐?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피지컬 디스크라고 이 사람은 표현을 하는데 피지컬 디스크에 대한 수요 여전히 견고하다. 그래서 왜 여전히 견고한지, 얘네들이 문제가 없는지 그런 얘기들을 정말 정말 다양한 관점에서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게임스탑의 가격이 흔들려도 버틸 수 있는 것들이 이런 부분들 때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은 어떤 그런 상식적으로 우리가 버틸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게임스탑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현재 모든 운동을 시작했던 Deep Fucking Value의 month end update를 했는데 월간 결산을 했는데 자산이 무려 4,600만 달러, 500억 원 정도 <laughs> 되죠. 와, 이게 말이 돼? 근데 이게 진짜 선봉장이어서 이분도 진짜 심리적으로 어떨까 참 궁금해요. 예. 그리고 이제 이분 얼굴이 막 여기저기 퍼지고 있는데 이분 얼굴이 너무 웃겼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외모 비하 이런 게 아니고 이분 얼굴이 딱 공개가 됐는데 공개를 하고 나니까 로빈후드 CEO랑 너무 닮은 거야. 둘이 거의 똑같고 여기 빨간 이 헤어밴드? 빨간 헤어밴드 쓴 거 말고는 로빈후드 CEO랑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정말 특이하다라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조금 깨알 같은 건데 월스트리트의 팬들이 일론 머스크한테 1% 좀 사달라, 1% 사달라는 건데 이제 게임스탑 1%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너가 테슬라 주식 팔아서 1% 사달라는 건가? 일론 머스크가 네가 조금만 더 힘을 좀 줘라. 약간 이런 그 팬 레터? 어쨌든 일론 머스크에게 올리는 글이 잠깐 올라갔었는데 일론 머스크는 참고로 제가 알기로 지금까지 아무 답을 하진 않았습니다. 이것도 약간 이슈가 되다가 사실 또 이슈가 묻히긴 했어요. 그래서 자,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제2의 게임스탑이 도대체 뭐냐 라고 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공매도가 된 주식들을 많이 보죠, 사람들이. 그래서 뭐 공매도가 된 주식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게 하루하루 조금씩 다르긴 한데 유통 주식 대비해서 공매도가 많이 된 주식들이 뭐가 있냐, 이제 이런 것들을 지금 찾는 게 사람들한테 많은 놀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러셀 3000에서 미국의 주요 주식이 있는 3000 중에서 3000개 중에서 공매도 많이 된 주식들 봤더니 이제 막 급등하는 그런 상황이죠. 대표적으로 곧 부도가 날지도 모르는 그 영화관 체인이 막 급등을 했죠. AMC 같은 회사가 급등을 하기도 했었고, 어쨌든 전통적으로 좀 힘들었던 회사들에 대해서, 그리고 공매도가 많이 됐던 회사들에 대해서 리테일 투자자들, 일반 투자자들의 관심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의 관심이 향한 것 중에 하나가 실버예요. 실버. 실버인데 이 사람이 제가 보니까 10만 달러 정도를 옵션만 샀어. 콜옵션만. 아, 실버를 샀는데, 근데 제가 다시 들어가 보니까 이게 글이 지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쓰신 분이 글 삭제를 하긴 했는데 1억 원 정도 옵션만 산 거예요. 콜 옵션을 샀기 때문에 옵션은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은 ETF를 이렇게 산 사람들도 있고요. 콜 옵션을 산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뭐 은으로 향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은이 막 이렇게 상승을 하기도 했거든요. 은 가격이 오르기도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게 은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게 또 거꾸로 월스트리트 베츠에 어떤 얘기가 나왔냐. 야, 시타델이 5번째 오너다. 이 SLV라는 ETF를 가장 많이 갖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우리 공공의 적 시타델인데 너네들 이거 갖고 있으면 되겠니? 라고 얘기가 올라왔고, 지금 SLV라는 ETF가 되게 공매도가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공매도가 많이 됐으니까 숏 스퀴즈 해서 마치 우리가 게임스탑 공매도 했던 사람들을 박살냈듯이 실버도 박살내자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거는 헤지펀드의 고도의 전략일 뿐이다. 이제 얘네들의 어떤 그 교란 작전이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그냥 GME 집중하자 뭐 이런 얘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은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또 하나 약간 씁쓸한 건데 이 상황에서 정작 돈을 벌었던 게 AMC의 2대 주주가 실버레이크라는 곳이 얘네가 다 팔았어요. AMC가 급등해버리니까 2대 주주가 그냥 팔아버리고 튀었어요. 이분들 입장에서 또 기회니까 뭐 그런 부분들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AMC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임스탑 창업자인 게리 커스턴이 이제 이 상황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우리 회사를 찝어줘서 영광입니다. 이건 팝콘 각이다. 뭐 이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 팝콘 드립이 이게 똑같나 보네. 전 세계가. 어쨌든 그렇고요. 그래서 여기 댓글이 달렸죠. 야, 공매도 했던 멜빈 캐피탈의 게임스탑 창업자가 Get Ucked, Ucked라고 써있는 카드를, 감사 카드를 보냈으면 좋겠다. 이게 F라고 써있는 욕이 담겨있는 감사 카드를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했고요. 그런데 그 감사 카드에 게임스톱 기프트 카드 꼭 넣어야 되지 않겠어? 막 이렇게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아, 정말 제가 지금 막 향후 시장에 미치는 영향 이것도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너무 다양한 얘기들이 막 나오고 있는데, 아, 진짜 너무너무 뉴스가 많고 이거 진짜 어떻게 계속, 그러니까 앞으로도 진짜 어떻게 될지 너무 모르겠어가지고 계속 이제 어떤 관점에서 이 이슈를 다룰까 저도 고민이 참 많습니다. 어찌됐든 저찌됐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게임스탑 이야기는 계속 될 것 같고요. 이제 원래 제가 근데 준비했던 컨텐츠들도 있어서 그것들도 슬슬 다시 업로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사실 요즘 제가 관심 있는 건 좀 버블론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좀 리서치한 것들이 있는데, 뭐 그런 이야기라든가 또 다른 이야기들도 게임스탑과 관련되지 않은 이야기들도 할 텐데 어쨌든 많이 밀렸어요. 이 지금 제가 레카를 거의 매일 운행을 했더니 요즘 레카 처리를 해가지고 빡센 그런 상황입니다. 혹시 제가 이제 얘기하다가 틀린 얘기나 수정할 얘기 있으면 고정 댓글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